영어 문장이 가지고 있는 그 자체의 의미를 저 스스로 파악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이게 뮤엠 영어에서 그렇게 강조하는 영어적 사고 능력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뮤엠 영어를 졸업하고 현재 연세대학교 신소재공학부 21학번에 재학 중인 홍승기라고 합니다. 저는 초등학교 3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 때까지 총 7년 동안 뮤엠에서 영어를 공부했는데요. 그 기간 동안에는 영어에 대한 큰 부담 없이 즐겁게 영어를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뮤엠의 수많은 교재들 중에서도 익스텐션 스쿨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다들 문법을 공부한다고 하면 규칙을 배우고 그 규칙을 적용하는 여러 문제들을 끊임없이 풀어보면서 규칙을 단순히 암기하는 과정이었거든요. 근데 뮤엠 익스텐션 스쿨에서는 언어도식 사육과정이라는 독특한 영문법 학습 방법이 있는데요. 진짜 신기한 게 그 영문법 규칙은 정말 나중에 알려주면서도 제가 어떤 상황에 어떤 의도로 이 문장에서 문법이 쓰였는지를 스스로 알 수 있게 해줘요. 그리고 선생님과 발표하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도 가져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영어 문법을 공부했더니 제가 나중에 고등학교에 진학해서도 큰 부담 없이 영어 문법을 배울 수 있었고, 그리고 모의고사 같은 거에서도 좋은 성적을 함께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도 참 이게 <laughs> 믿기가 힘든데 그 영어 문장을 볼 때 그 영어 문장을 해석하기 위해서 급급한 것이 아니고 영어 문장이 가지고 있는 그 자체의 의미를 저 스스로 파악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이게 뮤엠 영어에서 그렇게 강조하는 영어적 사고 능력인 것 같아요. 저는 뮤엠을 다니면서 즐겁게 그리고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영어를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게 제 영어 실력의 기초가 되고 그렇게 쌓았던 기초가 나중에 학교에 진학해서는 좋은 영어 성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. 저는 주변에서 영어 공부 때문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많이 보았어요. 저보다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더 많은 시간을 썼는데도 영어 성적이 잘 나오지 않는 친구들을 많이 보았어요. 그래서 저는 그 친구들에게 영어 공부는 첫 시작이 중요한 거야 라고 얘기를 해줬었죠. 저에게는 뮤엠을 다니면서 생긴 꿈이 하나 있는데요. 그건 바로 제가 공부하고 있는 분야에서도 뮤엠에서 제가 배웠던 것처럼 아이들이 자연스럽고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싶다는 꿈이 생겼습니다. 뮤엠 영어는 즐거움이다.